난 휴학한 대딩이야. 대학 다닐 때 귀신 보는 형 썰을 풀어보려고 해. 삼 년 전에 군대에 갔다 와서 일 학년으로 복학했는데 아는 사람도 없고 해서 신입생 오티를 갔었어. 랜덤으로 짠 조에 인상 좋은 형이 있더라고. 그래서 저 사람이랑 친해지면 되겠다. 그게 좋겠다. 라고 생각하다가 눈을 마주치고 살짝 고개를 까닥이며 서로 인사한 걸 계기로 우린 급속도로 친해졌어. 여튼 가끔 수업이 끝나고 친해진 애들이랑 술 마시러 가면 그 형은 항상 콜라만 마시더라고. 근데 뭐 난 술 안 마셔도 어색한 거 없을 만큼 친해졌는데 같은 무리에 있는 학과 동생들이 친해지고 싶어도 그 형이 나이도 좀 있고 하니 친해지기가 어려웠나 봐. 음, 술게임 하다가 목표는 누구? 목표는 누구? 하는 거 있잖아. 동생들이 그 형을 상대로 저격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결국 그 형이 술게임에서 졌어. 술도 못 마시는 형인데 동생들이 초롱초롱한 눈으로 벌칙 주라며 마시라니까 형은 마지못해 마시더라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분위기가 달아오르자 그 형이 알딸딸해진 상태로 막 혼자 중얼중얼 말하는 거야. 애들은 신나서 놀고 있고. 근데 뜬금없이 그 형이 어떤 동생한테 야, 너 사고 친 적 있지? 이러면서 말을 하는 거야. 다들 웃다가 갑자기 뭐지? 이런 표정으로 그 형을 보는데 그 형이 얼굴이 빨개진 상태로 야, 너 뒤에 할머니 있네. 이러는데 다들 상황 파악 안 돼서 멀뚱멀뚱 보고 있으니까 그 지목당한 동생이 형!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라고 하면서 정색을 하더라. 그 형이 너 뒤에 할머니 있는데 널 되게 원망스러운 눈빛으로 보는데? <laughs> 이 말을 듣는 순간 동생이 화가 나가지고 벌떡 일어나더라. 형, 어디서 들으셨는지 몰라도 그런 장난 치지 마요. 형이면 다요? 갑자기 분위기가 쌀벌해지더라고. 무슨 상황인진 몰라도 싸움이 나기 일보 직전이었어. 그래서 내가 형 데리고 나온 뒤에 편의점에서 컨디션이랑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으면서 앉아있는데 그 형이 갑자기 자기가 실수한 거 있냐고 묻더라고. 그래서 자초지종을 말해줬지. 그러니까 이래서 술을 마시면 안 된다며 다시 애들이 있는 데로 가자길래 따라 들어갔어. 들어가 보니까 동생은 자기 분이 안 풀렸는지 씩씩대고 있고 형은 미안하다면서 사실은 자기가 귀신을 볼 수 있는데 술을 마시면 기가 약해져서 술을 못 마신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술을 안 마시다 보니까 조금만 마셔도 취한다. 미안하다. 이러는데도 걔는 씩씩대면서 혼자 술을 막 마시더라. 근데 어딜 가든 꼭 까불까불대는 애 한 명씩 있잖아. 그 까불이가 형 귀신 볼 수 있으면 저한테도 귀신 붙어 있나요? 그런 식으로 묻는데 그 형이 화난 동생을 쓱 보고 나서 자기가 귀신 볼 수 있는 걸 믿게 만들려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 너한테도 귀신 있어. 근데 내가 귀신을 보고 상대방한테 말해주면 내 몸이 너무 아파서 못 본 척하는데 아까는 실수한 것 같다. 형, 정말 죄송한데 저한테 붙어있는 귀신 어떻게 생겼어요? 아니, 아니, 곤란하시면 대답 안 해주셔도 되고요. 아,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말해줄게. 네 옆에 아줌마가 너 오른팔 주무르고 계셔. 그리고 울고 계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너희 어머니인 것 같아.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형이 술이 안 깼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이거 되게 무례한 패드립인 것 같잖아. 또 싸움이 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때 까불이가 갑자기 훌쩍거리더라.
형, 그럼 그 아줌마 어떻게 생겼어요? 어, 단발머리에 눈썹은 이렇고 코는 이렇고 옷은 이걸 입었고. 그렇게 쭉쭉 말하는데 까불이가 그때 대성통곡을 하더라고. 그때 그 화난 동생도 호기심이 넘치는 얼굴로 보더라. 그리고 조금 있다가 까불이가 울면서 말하는데 어렸을 때 자기 엄마랑 시장을 가다가 차가 돌진해오는 순간 엄마가 자기를 밀치고 차에 치여서 돌아가셨다고 해. 자기는 차 범퍼 옆에 치인 뒤 오른쪽 팔이 박살나서 아직도 팔에 철심을 끼우고 살고 있다고 하는데, 근데 그 자리에 있던 애들 전부 저 형이 진짜 귀신 본다는 무서움과 호기심 어린 얼굴로 그 형을 보고 있더라. 나도 처음 보는 광경이라 그때 오줌이 지릴 정도로 무서웠어. 그때 애들이 서로 자기한테는 귀신이 없냐고 묻는데 대부분은 없지만 특별한 사연을 가진 사람한텐 있어. 원한이 많은 사람은 귀신이 내면까지 붙어있는 거 봤어. 근데 시도 때도 보이는 게 아니라 술을 마시면 반투명 인간 정도? 연기처럼 보이는 거. 귀신이 또렷하게 보여서 웬만하면 술을 안 마시는데 오늘은 내가 실수했다. 미안하다. 이렇게 말하더라. 그리고 그 형 말 듣고 그 화난 동생이 형, 아깐 정말 죄송했어요. 사실은 고등학생 때 친구랑 술 마시다가 친구가 지나가던 할머니를 벽돌로 찍어서 돌아가시게 했는데 그 자리에 제가 있었거든요. 전 아무것도 안 하고 지켜보다가 신고하려고 하는데 근데 무서워서 도망갔어요. 결국 둘 다 잡혀서 친구는 소년원에 갔고 저는 보호감찰을 받았는데 왜 저한테 그 할머니가 있을까요? 하나의 귀신이 한 명한테만 있는 게 아니라 같은 귀신이 여러 명한테 있는 경우도 있어. 아마 그 할머니 네 친구한테도 있을걸? 근데 아무리 원한이 많은 귀신이라도 사람을 해치진 못해. 그냥 그 사람이 죽을 때를 기다리는 거지. 그 할머니의 묘지라도 찾아가서 사죄하면 용서해줄지도 몰라.
그 말을 듣고 그 동생은 고맙다면서 먼저 집에 갔고 훌쩍거리는 까불이랑 동생들이랑 그 형이 귀신 본 썰을 듣는데 정말 시간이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 여튼 그 말을 요약해서 말하자면 어릴 때 심하게 아픈 적이 있었고 그때 이후로 몇몇 사람한테 연한 연기처럼 뭐가 따라다니는데 자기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한테 이게 보이는 건 줄 알았대. 그러다가 고딩 때 친구랑 술 마시고 그게 귀신인 줄 알았대. 근데 귀신을 보더라도 모른 척하면 되는데 그걸 말로 꺼냈을 경우엔 몸살 수준을 넘어 몸이 상당히 아프대. 군대를 갔다 오니 귀신도 안 무섭고 술 좀 마셔도 될 줄 알았는데 오늘 이런 일을 겪고 나니까 아직 어리게만 느껴진다고 조심해야겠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그날 이후로 그 형한테 귀형이라는 별명이 생겼어. 귀신을 보는 형을 줄여서 귀형. 물론 그 자리에 없었던 애들이 귀형이 뭐냐고 물어보면 우린 그냥 귀여운 형이라고 해. 여튼 일주일이 지나고 그 화난 동생이 그 형한테 어찌어찌 해서 그 할머니 산소 찾아가서 용서를 구했는데 이제 자기한테 귀신이 없냐고 물어보더라고. 그러니까 귀형이 웃으면서 잘했다면서 이제 귀신 없다고 말하니까 화난 동생이 기뻐 죽으려고 하더라고. 형! 형! 진짜죠? 아이, 감사합니다, 형! 이렇게 말하면서 수업을 들으러 가더라고. 그리고 걔 뒤에서 그 형이랑 걷는데 제 뒤에 아직 할머니 있어. 근데 이건 말하면 안 될 것 같네? 이렇게 말하는데 하, 난 화난 동생 볼 때마다 뒤에 귀신 있는 것 같아서 상당히 찜찜하더라.